주말 잘들 지내십니까? 저는 지금 어 전에 작년에구나 작년에 작년 가을에, 와, 이거 황금 세덤이 곧 꽃피게 생겼습니다. 작년 가을에 이거 제가 작업을 해놨죠. 그 이쪽으로 수련을 수련통을 어, 큰 걸 묻어가지고 지금 여기 이제 물 받는 중이거든요. 깨진 항아리, 아니 멀쩡한 항아리는 좀 그렇잖아요. 근데 깨진 항아리는 뭐가 좋냐면 저 금 같죠. 금간 부분으로 이제 물이 왔다 갔다, 물이 이제 왔다 갔다 왕래를 하잖아요. 이게 깨진 항아리, <laughs> 깨진 항아리를 그 이용해 가지고 어, 수련, 수련 못을 만들었습니다. 여기에 이제 뭐 요거는 하얀색, 아, 요거는 보라색, 요거 아이보리색, 요거 핑크색 해가지고 저, 저 위에다가도 이제 해놨는데 이게 월동이 돼요. 그냥 여기다가 비닐 하나만 해놓으면 겨울에도 이렇게 얼어도, 물은 얼어도 어, 수련은 뿌리가 안 죽거든요. 그래서 아, 여기다가 지금 수련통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거 어, 한 유월쯤 이쁘게 꽃이 필 거예요. 예, 오늘 바람이 엄청나게 그 세게 불어요. 어, 지금 저쪽으로 어, 난리 부르스가 아닌데 일단 틈나는 대로 조금씩 조금씩 깨진 항아리를 이용해서 수련통까지 만들었습니다. 물을 거의 채웠는데 그 유튜브 영상 보면은 뭐 외국 사람들 아, 수련 연못 그 이렇게 통에다가 한쪽에서는 개구리가 하마가 물 쫙 내뿜는 거, 한쪽으로는 물 빠져나가는 거 못하다 가지고 어, 그렇게도 할 수도 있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게 전기요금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지만 진짜 그 수련에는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수련은 물이 흐르잖아요. 물이 이렇게 계속 흐르면 수련 꽃이 안 펴요. 물이 이렇게 정지된 상태에서 수온이, 수온이 올라가야 수련이 꽃이 피거든요. 그래서 그렇죠. 뭐 항상 해보면 굳이 물을 일 년에 한 번만 갈아주면 되지 물 자주 갈아줄 필요도 없더라고요. 예. 물론 물소리 듣고 조용히 있으면 좋기는 하겠죠. 근데 여기는 그런 거가 필요가 없고 일 년에 한 번 정도. 그리고 또 비 오고 장마지고 뭐 그러면은 물 교환이 돼요. 근데 수련 연못은 자주 물을 갈아주게 되면 꽃을, 꽃을 안 피고 얘들이.
어디 보자. 요거는 아이보리, 저거는 핑크, 저거는 빨간, 흰색, 뭐 이렇게 이쁘게 피겠는데. 자, 그래서 그 뒤에는 다알리아가 뒷배경으로 쫙 피고, 예, 가운데는 수련이 피고, 뭐 그런 식으로 한번 맞춰 봤습니다. 자, 그러면 꽃피는 유월을 기대하면서 화이팅!